영상을 시청하시다가 이쪽 부분에 어떤 상품이 올라오면 아무거나 그냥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그게 쿠팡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쿠팡 이용하실 때처럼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시고 싶은 물건도 사시면서 채널에 좀 도움이 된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요. 많은 좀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빵시기TV 빵식입니다. 한동훈을 어떻게 쳐낼까요? <laughs> 이번 그 당대표 선거 때 전당대회 때도 여실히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논리가 깨져버리니까 막혀버리잖아. 어디서 막혔어요? 한동훈을 쳐내는 거는 거의 뭐 90% 이상 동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결국엔 어떻게 됐어요? 63% 정도? 예. 물론 뭐 저는 이거는 부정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지까지 윤석열, 한동훈 요 두 이 사람이 해왔던 행태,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윤석열 그 대통령이 후보 시절 직전에 코너에 몰렸을 때 이 문재인에게 납작기면서 민정수석실을 없애겠다. 대통령의 권한을 분산시켜서 내각에다가 몰아주겠다. 나는 그냥 식물 대통령 하겠다. 이거 뭐 제가 제 내피셜이라고 <laughs> 댓글에 쓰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영상 올리자마자 그 댓글을 썼어요. 영상 내용도 보지도 않고 제 내피셜이다. 중앙일보 단독이었잖아. 여실히 이 윤석열의 의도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제 내피셜이래. 이 지금 엄청난 거의 뭐 북한 공산당 인민처럼 살고 있는 우리가 진실을 얘기해도 잡혀가는 판에 거짓을 얘기했다가 무슨 꼴을 날려고 제가 그런 짓거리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정치를 바라보는 이 보수 우파 국민들의 시각에 대해서 결과를 좀 내려보자면 변한 게 없다. 물론 한동훈을 내쳐야 된다라는 그런 분위기 뭐 나쁘지 않았죠. 하지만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 범죄 공동체끼리 절대로 이 각을 둘 수가 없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상식적으로 저는 항상 상식의 눈으로 보면 상식의 결과가 나온다고. 여러분하고 나하고 한편이야. 무슨 같이 공모를 해서 범죄를 저질렀어. 예? 둘만이 알고 있는 것들이 많아. 여러분하고 나하고 싸울 수 있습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더 디테일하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본질은 알고 계시잖아. 여러분 옛날에 어땠습니까? 같은 하늘 아래에서 저 조작 검사들하고는 같이 살 수가 없다. 이렇게까지 했던 분들이잖아. 근데 어느 순간 분위기가 딱 바뀌었던 거는 물론 이제 그때 논리는 이재명의 극악무도한 정치 스타일이나 도덕성, 절대 저자는 대통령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모든 범죄 혐의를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을 뽑아줬단 말이야. 우리가 뽑아줬을 때 딱 한 가지 염원밖에 없었잖아요. 5년 동안 우리가 이 문재인 정권에서 온갖 탄압을 받으면서, 아니 그 박근혜 대통령은 죄도 그렇게 없는데 탄핵도 되고 구속도 되고 4년 10개월을 살았어요. 문재인은 얼마나 그렇게 깨끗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호를 해주는 걸까요? 그래서 그런 본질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녹취록이라든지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뭐 제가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뭐 하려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까? 아, 내가 만약에 정치를 해. 국민의힘당에 무슨 당직을 갖고 있어. 뭘 하고 있어. 그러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방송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뭐 내피셜이든 거짓말이든? 없어요, 그런 거. 단지 제 성향이 보수 성향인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는 거고 제가 알아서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여러분들이 보수인데 나 좌파야. 그럴 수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잖아. 물 흐르듯이 가는 거고, 성향이라는 거는. 정치하는 애들이나 배지 한번 달아보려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저리 갔다 또 일로 왔다 조동아리로만 전향한다. 뭐 대표적으로 하태경이는 전향이나 했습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정치인들 가장 못 믿는 게 성격하고 전향한다는 소리는 절대 안 믿어요. 관 속에 들어갈 때까지 바뀌지 않는 거거든요. 본인의 성향은. 아무리 내가 보수 성향으로 갖고 있고 우파지만 국민의힘당이 싫어. 그렇다고 내가 좌익이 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거야. 그건 우리 조상이 와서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 우리 아이들은 뭐 좌빨인데 뭐 이런 사람 있잖아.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안 고쳐져요. 부모가 뭐 무슨 <laughs> 저걸 하더라도. 그래서 최소 요 일주일 상황을 보면은 아직까지 우리 국민들이 뭐 좌파도 마찬가지지만 정치인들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누굴 지지하고 그런 것처럼 저는 아직까지 지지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나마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좀 믿었었는데 아직까지 뭐 묵묵부답. 그렇다고 해서 그냥 남이 지지한다고 제가 따라서 지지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여러분들을 누굴 지지하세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선동한 적도 없고 저는 제 스타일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런 목적도 없고 이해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사실관계가 이렇다, 사실이 이렇고 팩트가 이렇다라는 걸 언론이 보도를 안 하니까 제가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거예요. 뭐 그걸 보시고 듣고 알아서 판단하시는 거죠. 좀 안타깝지만 변한 게 없다. 한동훈을 내칠 때까지만 해도 한 몸이 된 것 같은데 또다시 논리에 막히는 거야. 한동훈을 내치자? 좋습니다. 한동훈을 어떻게 내칠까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어떤 논리로 한동훈을 내칠 수 있을까요? 윤석열은 대통령으로서 보수의 대통령이니까 이 나경원, 이 윤상현, 원희룡 이런 사람들 정치하니까 이해관계가 있어서 그렇다 치더라도 논리에서 막혔잖아. 못 치잖아. 아, 이거 윤석열이 다 한 건데 이러면 딱 말문이 막혀버려. 나는 할 수 있지. 왜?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뭐 바라는 게 없으니까. 목적이 없어 나는. 뭐 정치를 할 거야 뭘 할 거야. 윤석열은 보호하고 한동훈만 내치자? 뭐 좋아요. 예. 보수 정권 그대로 놔두고 혼란스럽지 않게 그래 나도 윤석열은 제껴두고 임기 채우게 해주고 동의할게요. 한동훈만 내치자? 어떻게 내칠 수 있어요? 만약에 한동훈을 치려면 공격을 해야 되잖아. 비리를 까야 되고 의혹에 대한 팩트를 갖다가 공론화를 시키고 그렇게 해야지 이 한동훈을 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윤석열을 보호하면서 한동훈만 내칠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안을 해보세요. 없어요, 없어. 모르겠습니다. 노태우하고 그 전두환 대통령 요 사이에 벌어졌던 뭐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지만 뭐 그럴 수 있겠죠. 한동훈이 배신할 수도 있지. 그러면 상식적으로 그런 걸 간파를 못 하겠어요? 윤석열이? 그럼 윤석열이 한동훈을 치던가. 상식적으로 대통령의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기죠. 무슨 한동훈이 뭔 짓거리를 하더라도 안 한다니까요. 한동훈이 뭘로 칠 건데? 못 친다니까. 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내 자식을 위해서 방송을 하는 거지 어떤 특정한 정치인을 위해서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잘하는 정치인이 우리 우파 쪽에 있으면 박수 쳐주고 지지하고 대서특필로 내가 방송하겠지. 없잖아. 한동훈의 비리를 막 까. 질문을 해. 그러면 한동훈이 전당대회처럼 아 이거 윤 대통령이 한 건데요? 제가 해서 내가 그냥 나는 그냥 원칙대로 그냥 따라한 것 뿐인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거기서 더 차고 나가야 되거든? 못 차고 나간다니까? 그럼 특검 하나만 하지. 그럼 방법이 될 수가 없어요. 역대 이 대한민국 역사를 보면요. 박정희 대통령이 어쨌든 이 정말 70년도, 80년도를 거치면서 북한보다 못 산 나라를 이렇게 산업화를 통해서 뭐 독재라는 프레임도 있었지만 18년을 하셨잖아요. 하지만 결과론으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을 좌파든 우파든 이렇게 우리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끔 어디 가서 코리안 그러면 어우 엄지척 받을 만큼의 그런 부강한 나라를 만들었던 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정 부분 전두환 대통령도 그 후속적인 이 것들을 다 받아들여서 열심히 했고, 물론 이제 뭐 과오는 있겠죠. 예. 박정희 대통령이든 전두환 대통령이든. 근데 역사를 보시면 다 국민들이 참다 참다 들고 일어나서 한바탕 뒤집어 엎고, 우리 내각제 한번 해봤잖아. 이원집정부제 67년도인가 69년도인가. 한번 국민들이 뒤집어 놔야 나라가 바로 사는 거야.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역사를 보시더라도 이런 정말 아주 아주 힘든 국난을 겪었을 때 그거를 해결하는 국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지까지 버텨왔던 거지. 지금도 마찬가지. 정치인들이 해결해야 할 일이 아니야. 좌가 됐던 우가 됐던 어찌 됐던 간에 국민이 한번 터져가지고 이거를 바로 잡아야지만 되는 거지. 그러지 않고서는 방법이 없어요. 좌고 우고 정치인들 다 썩어 빠져가지고 이제는 뭐 하다 하다가 이 내각제 개헌이라는 거를 아예 뭐 대놓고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 저것들이 안 싸워요. 국회의원 뭐 대통령 뽑아놓으면 뭐합니까? 임기 내내 싸우는 척만 하다 끝나고 끝나고 좌우 진영 논리를 갖다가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고 국민들끼리 으르렁거리고 싸우고 앉아있고 답도 없어. 그냥 선순환이 아닌 악순환 구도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세월만 흘러가는 거야.
결단을 내려야 되는 건 국민이고, 국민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국회의원들이 겁을 먹고 아차 이렇게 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민들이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서 나오는 거고, 그 권력을 행사하는 건 선거 때 발휘되는 거지만, 물론 이제 부정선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수개표 굉장히 중요하고, 선진국들 보면 다 수개표해요. 우리나라만큼 무슨 뭐 IT가 떨어져서 수준이 떨어져서 자기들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도 어쨌든 선거 민주주의를 기본적으로 지켜내려면 수개표가 반드시 필요하고, 그래야지만 이런 의혹이 만약에 이게 팩트라고 하더라도 거들떠도 안 보잖아. 부정선거. 그렇게 5만 가지의 증거들이 나오는데 수사하려고 생각은 안 하잖아. 그냥 묻어도 버리잖아. 그러니까 의혹이 의혹을 낳고 계속 커지는데도 국민들이 이렇게 이건 이렇다 그러면 바꾸자! 안 바꾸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그런 의혹이 쌓이는 거거든. 그럼 어떻게 해? 국민들이 뒤집어 엎어야지. 우리가 국가의 주인, 우리가 월급을 줘, 세금을. 그리고 우리가 뽑아. 면접도 보고 우리가 뽑아. 국회의원, 대통령 해먹어. 일을 못하잖아. 우리 직원이 일을 못해. 그럼 사장이 내 가게가 망하게 생겼는데, 국가가 망하게 생겼는데 저걸 내버려 둡니까? 잘라버려야지. 무슨 조치를 취해야죠. 그냥 내 알바니까 나라가, 가게가 망하든지 말든지 그냥 아이고 우리 알바 우리 직원 잘한다, 똥구멍 긁어주고 내가 죽든지 말든지 뭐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아무튼 우리가 사는 세상하고 똑같다. 저도 분당이 어떻게 보면 답이라고 생각해요. 저보고 뭐 대안이 있냐 그런데 왜 저한테 대안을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굳이 물어본다면 분당도 답이죠. 내가 옛날에 이 가게에서 장사를 잘 해먹었어, 10년 동안. 근데 이 장사가 안 돼. 손님도 없어. 그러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죠. 집기 싸들고 가게를 옮겨야지. 분당도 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쟤네들이 어차피 좌익들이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치고받고 싸워봐야 시간만 낭비고 해먹으라 그래요, 국민의힘당에서. 제대로 된 사람만 나와서 한 열대 명만 나와갖고 분당을 하든지 해서 결집만 되면 우리 표가 나오니까. 상대 진영이 또 완전히 뭐 개차반이잖아요. 이재명, 조국 저거 못 이깁니까? 빗자루만 꼽아놔도 이기지? 아, 윤석열도 됐는데, 아, 니 쟤가 10개야? 나 8개야. 그래서 이기는 게 지금 우리 정치인데, 조금만 더 깨끗한 사람이 나오면 막말로 빗자루를 꼽아놔도 저거 못 이기겠냐고. 아니, 하루아침에 박근혜 대통령 만세 그러면 그 우파입니까? 아니, 이 전당대회까지만 해도 윤상현 후보가 물어봤는데도 사과했냐? 윤석열 대통령은 사과했는데 했냐? 동문서답만 하잖아. 절대 아주 아주 징한 놈이라니까. 윤석열은 쇼든 뭐든 얘기라도 했잖아. 이거 징한 놈이라니까요, 한동훈은. 그리고 아주 보란듯이 화양연화를 외치고 문재인을 동경하면서 내 인생의 화양연화는 박근혜를 때려잡았을 때다. 아, 이렇게 대놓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열도 안 받습니까? 그리고 코너에 몰리니까 박근혜 만세 그러면 그 되는 거야?
말로 한마디 하면 되는 거냐고. 나는 그게 한심스럽다는 거야. 본질이 있는데 말 한마디만 하면 그 선동이 돼갖고 아이고 한동훈 만세, 한동훈이 야 박근혜 대통령한테 미안하다 했잖아. 이 끝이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의 상대방이 될 것이고 설득하고 대화하고 필요할 땐 설득당하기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필요할 땐 설득당하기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필요할 땐 설득당하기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DJ 정신과 노무현 정신을 가지고 그야말로 정상적인 상식의 정당을 만들어가지고 대통령 하려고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
예, 예.
대통령 하려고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 대통령 하려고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대통령 저는 그런 자리 자체가 저한테는 귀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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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솔직히 귀찮습니다.
예,
솔직히 귀찮습니다.
예,
솔직히 저는 선생님보다 국힘 더 싫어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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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해버려.
만약에 들 가서 개판
이놈의 새끼
예, 예, 예,
치면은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국힘의 지도부 다 소환해.
예, 예, 오케이.
바꿔버려.
전부.
예, 탄핵시켜버리고, 어?
아니 그렇게
하자고요. 지금 민주당이 100만이고 국힘이 27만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국힘에 한 100만 이상 당원으로 들어와 주시는 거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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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가지고 국힘은 없는 겁니다. 국힘은 없는 겁니다. 국힘은 없는 겁니다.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 당을.
어?
아, 이름도 바꿔버려요.
이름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아, 예, 예.
제가 만약에 나중에 입당을 하더라도
음,
제가
국힘의 보수 당원이 되기 위해서
음,
그게 아니에요.
가요. 우리 옛날에 DJ 노무현 대통령 만들었던 분들이 국힘의 당원으로 한 100만 명 이상 들어와가지고 당을 바꿔버리자니까.
아, 아, 예, 예, 예.